1조 5천억 달러. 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예요. 그렇죠? 이 어마어마한 돈이 미국의 미래, 특히 그 국가 안보랑 직결된 핵심 산업을 키우는 데 쓰인다고 하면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JP모건 체이스가 내놓은 대규모 안보 및 회복력 강화 이니셔티브. 이게 그냥 단순히 돈을 투자한다, 이걸 넘어서서요. 이게 어떤 더 큰 그림의 일부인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의 관심사랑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특히 뭐랄까 미래 산업 지형이라든지 아니면 투자 흐름 이런 거에 관심 많은 분들은 특히 더 흥미로우실 거예요. 자, 이 계획이 왜 나왔는지 그 배경부터 시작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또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어떤 의미를 읽어야 할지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먼저 이 계획의 뼈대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1조 5천억 달러. 아니, 이 엄청난 돈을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쓰겠다는 걸까요?
네, 그 JP모건 체이스가 앞으로 10년 동안 총 1조 5천억 달러를 투입하겠다, 이런 장기 플랜입니다. 목표는 아주 명확하게 제시됐어요. 국가 경제 안보와 회복력에 필수적인 산업들 딱 집어서요. 여기에 자금을 지원하고 심지어 직접 투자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규모가 워낙 크니까 이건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1조 5천억 달러 전부를 JP모건이 직접 투자하는 건 아니라고요.
네, 그건 아니고요. 그중에서 100억 달러, 이게 이제 JP모건 자체 자금으로 직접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건 주로 이제 미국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물건 만드는 능력, 그러니까 제조 역량을 키우고 또 기술 혁신을 좀 앞당기는 데 쓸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원래 기존 사업으로 한 1조 달러 정도 대출이 나갈 걸로 봤는데 여기에 추가로 5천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거의 700조 원 가까이 되죠. 이 정도 대출을 더 일으켜서 그 국가 안보 강화 기회를 만들겠다, 이런 목표를 더한 거죠. 상당히 야심찬 계획인데요. 이걸 또 제대로 이끌어가려면 외부 전문가들 도움도 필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공부문하고 민간 부문 양쪽에서 경험 많은 리더들로 외부 자문위원회를 새로 만든다고요. 이 10년짜리 큰 그림의 전략 방향을 잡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길 거라고 하네요. 네, 그 계획의 규모도 정말 대단하지만 사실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이런 계획이 나왔을까? 이 배경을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 계획의 진짜 의미가 보이거든요. 시대적인 맥락이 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왜 지금이냐?
사실 뭐랄까, 이런 움직임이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에요. 이전 트럼프 행정부 시절을 생각해보면 그때 미국 내에서 희토류 생산을 늘리려는 노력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게 왜 그랬냐면 희토류가 첨단 기술이나 국방산업에 진짜 꼭 필요한데 특정 국가 의존도가 너무 높다. 이런 문제의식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당시 행정부는 이런 특정 산업들을 국가 안보랑 직결된다 이렇게 보고 육성하려고 했었죠. JP모건의 이번 발표는 어떻게 보면 그런 정책적인 흐름을 이제 민간 금융의 거대한 자본력으로 이어받아서 구체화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인 요인도 크게 작용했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지정학적 요인, 그러니까 국가 간의 관계나 힘겨루기 같은 게 중요한 배경이라는 거죠. 제미 다이먼 JP모건 CEO 발언을 보면 이 점이 더 확실해져요. 그가 공개적으로 미국이 핵심 광물, 제품, 제조 분야에서 신뢰할 수 없는 공급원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신뢰할 수 없는 공급원이요?
네. 여기서 신뢰할 수 없는 공급원은 사실상 중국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해석될 여지가 아주 크죠. 특히 희토류처럼 전략적으로 중요한 자원의 공급망을 안정화시키는 것. 이게 국가 안보의 핵심 과제다. 이런 인식이 깔려 있는 겁니다.
하긴 요즘 공급망 문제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JP모건은 이미 정부랑 발을 맞춰서 움직인 경험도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행정부와 협력해서 미국 내 희토류 생산업체인 MP 머티리얼즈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정부가 투자하는 과정에서 자금 조달을 도왔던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아, 이미 협력한 적이 있군요.
네, 뿐만 아니라 당시 행정부는 MP 머티리얼즈 외에도 예를 들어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리튬을 다루는 리튬 아메리카스, 또 반도체 강자인 인텔 같은 기업에 직접 지분 투자를 추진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전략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한 산업에 금융기관이 협력해온 흐름이 이미 있었다는 거죠.
그렇군요. 와, 이게 단순히 그냥 한 금융회사의 투자 계획이다 이렇게 볼 게 아니었네요. 국가 차원의 전략, 또 지정학적인 고려, 그리고 거대 금융자본의 이해관계까지 아주 복잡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거였군요. 그럼 이 1조 5천억 달러라는 막대한 자금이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 분야로 흘러가게 될까요? 돈의 흐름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고들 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 계획이 타겟으로 삼는 산업들을 보면요. 정말 미래 기술과 국가 전략의 핵심 키워드는 다 모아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서 계속 나왔던 희토류. 이건 뭐 첨단 전자제품부터 군사장비까지 안 쓰이는 곳이 없죠.
네네.
그리고 전기차 시대의 핵심, 배터리 기술과 직결된 리튬, 또 미래 컴퓨팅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양자 컴퓨팅.
양자 컴퓨팅까지요?
네, 그리고 우리 삶을 바꾸고 있는 인공지능, AI, 당연히 국방산업도 포함되고요. 자동화의 핵심인 로봇공학, 그리고 도로, 항만 같은 사회 기반 시설, 인프라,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뒷받침하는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까지.
정말 하나하나가 미래 경쟁력 그리고 국가 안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분야들입니다.
정말 중요한 분야는 다 들어있네요. 그럼 투자 방식도 좀 주목할 점이 있다고요?
네. 그 투자 방식인데요. 이게 단순히 기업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금융 지원, 파이낸싱에만 머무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필요하다면 JP모건이 직접 그 회사의 주식을 사서 주주가 되는 자본 투자, 그러니까 invest capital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직접 투자요? 그러니까 그냥 돈만 빌려주는 게 아니라 아예 주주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건 은행이 단순히 돈줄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들 핵심 산업의 성장과 성공에 더 깊이 발을 담고 위험과 보상을 함께 나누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야, 이건 정말 적극적인데요. 자, 이렇게 어마무시한 계획이 세상에 알려지자마자 시장 반응이 아주 뜨거웠다고요? 네, 정말 즉각적이었습니다. 관련 기업들 주가가 그야말로 들썩였는데요. 예를 들어 희토류나 리튬 같이 직접적으로 언급된 분야 기업들 주가가 정말 눈에 띄게 올랐어요. 양자 컴퓨팅 기술 기업인 퀀텀스케이프, 여기 주가는 하루 만에 17%나 치솟았고요.
와, 17%요?
네, 그리고 리튬 관련 기업인 앨버말이나 리튬 아메리카스, 또 배터리 기술 기업 에노빅스 같은 곳들도 8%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그 미국의 희토류 기업인 USA 레어 어스라는 곳은 장중에 한때 30% 넘게 폭등했고요.
30%요?
와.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MP 머티리얼스도 20% 이상, 관련 자원 기업인 라마코 리소스도 10% 넘게 오르는 등 시장의 기대감이 얼마나 컸는지 그냥 바로 보여주는 그런 반응이었죠.
미래 기술 분야인 양자 컴퓨팅 쪽도 마찬가지였겠네요.
네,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아이온큐가 8.7%, 리게티 컴퓨팅은 12% 넘게, 또 디웨이브 퀀텀도 8% 이상 상승하면서 관련주들이 다 같이 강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반도체 기업 인텔 주가도 한 2.6% 정도 오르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고요. 시장은 이 계획이 해당 산업에 정말 실질적인 수혜를 가져다 줄 거다, 이렇게 즉각적으로 판단한 셈이죠.
여기서 좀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JP모건이 이런 발표를 하기 전부터 이미 관련 기업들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해왔다는 점이에요.
아, 정말요? 미리 알고 있었다?
그렇죠. 공시된 내용을 보면 지난 6월 말 기준으로 JP모건은 MP 머티리얼스 주식을 300만 주 넘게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USA 레어 어스 주식을 나중에 특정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 이걸 warrant라고 하는데요. 이 warrant도 5만 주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갑작스런 결정이라기보다는 은행 차원에서 이미 쭉 주목하고 있던 분야에 대한 전략적인 투자를 이번에 공식화하고 확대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시장의 이런 폭발적인 반응은 분명 이 계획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반영하는 거겠죠.
동시에 거대 금융 자본의 움직임이 특정 산업 섹터에 얼마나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런 장밋빛 전망 이면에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적인 과제들, 또 장벽들도 존재합니다. 계획이 아무리 거창해도 실행 과정은 순탄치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계획만 좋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획을 발표한 제이미 다이먼 CEO 스스로도 어느 정도 인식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가 투자를 가로막을 수 있는 잠재적인 장애물로 세 가지를 딱 꼽았습니다. 첫째는 기업 활동을 옭아매는 과도한 규제.
규제 문제.
네. 둘째는 정책 추진을 더디게 만드는 정치권의 당파적 교착 상태.
아, 정치 문제도 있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산업이 요구하는 기술 인력을 제대로 길러내지 못하는 현실과 동떨어진 교육 시스템, 이 세 가지를 지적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돈만 쏟아붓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다, 이런 순진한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다는 걸 보여주는 발언이죠.
돈은 준비됐는데 그 돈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려면 다른 조건들이 좀 받쳐줘야 한다. 이런 얘기군요. 규제, 정치, 교육. 어휴, 정말 쉽지 않은 문제들인데요.
그렇습니다. 다이먼 CEO의 지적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말은 결국 1조 5천억 달러라는 그 막대한 자금 투입만으로도 이 거대한 이니셔티브의 성공을 담보할 수 없다는 의미예요. 규제를 합리적으로 풀고 정치권이 좀 초당적으로 협력하고 또 미래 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키워내는 교육 시스템 개혁 같은 구조적인 변화가 함께 일어나야 한다는 거죠.
네.
이런 제도적, 정치적, 교육적 환경이 개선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돈을 쏟아부어도 그 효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어쩌면 왜곡될 수도 있습니다. 즉, 거대 금융자본의 의지만으로는 넘기 힘든 우리 사회 시스템 전반의 문제가 얽혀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 그렇네요. 와, 천문학적인 투자 계획 뒤에 숨겨진 복잡한 현실의 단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JP모건 체이스가 1조 5천억 달러라는 정말 엄청난 자금을 동원해서 미국의 핵심 전략 산업을 육성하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희토류에서 양자 컴퓨팅까지 정말 미래 기술과 국가 안보라는 큰 틀 안에서 움직이는 거대 은행의 전략적인 행보였죠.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투자 발표, 이걸 넘어섭니다. 글로벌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는 이런 시대에 국가 경제의 안보와 미래 성장 동력 확보라는 과제를 민간 금융자본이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관건은 이거죠. 이 막대한 투자가 실제로 목표한 대로 혁신을 이끌어내고 미국 내 제조 기반을 다시 튼튼하게 만드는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그저 또 한 번 금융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하는 어떤 이벤트로 그치게 될지도 모를 일이고요.
이건 앞으로 정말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네.
특히 이렇게 거대 금융 자본이 국가의 전략적 목표 설정이나 실행 과정에 깊숙이 개입하는 현상 자체에 대해서도 우리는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과정에서 자본의 논리하고 국가의 목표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거나 혹은 충돌하게 될지, 또 어떤 새로운 기회와 예상치 못한 위험이 나타날 수 있을지 말이죠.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깊이 있는 탐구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10년 뒤 JP모건의 이 거대한 투자는 과연 미국의 산업 지도를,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경쟁 구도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금융자본이 주도하는 국가 전략 강화 움직임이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또 다른 파급 효과를 가져오지는 않을까요? 어쩌면 금융의 역할이 단순히 이윤 추구를 넘어서 국가적인 아젠다를 이끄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